투망을 사랑하고 즐기시는 우리 전국의 투망사님들, 전성권 무쇠투망님, 야, 동해안 화진포에 나타나셨습니다. 야, 캐스팅 준비하고 계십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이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갤러리 없습니다. 야, 진짜 갤러리가 많으면 진짜 더 신이 나고 좋을 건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관계로 갤러리들이 없고 무쇠투망님하고 저하고 둘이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야, 먼바다 보이시죠? 화진포 오늘 파도 엄청 높습니다. 그런데 화진포에 저기 모래터 거기서 한번 얻어맞고 온, 여기는 화진포고요. 지금은 5월 7일 11시입니다. 야, 지금 캐스팅하는 거 보셨죠? 야, 힘도 좋고 근육질 몸매, 얼굴도 엄청나게 잘생긴 우리 무쇠투망님. 내가 55만 원 주고 샀다니까 미쳤냐고 다들 그러는데 55만 원이 아니고 550만 원을 주고 살 것 같아 나는.